아하, 안녕 친구들. 새로운 챌린지의 시작을 알리고 있어. 굉장히 재미있는 영상을 보러 가자. 유후 친구들, 너희를 위한 깜짝 선물이 있어. 일렉트릭 기타와 마이크야. 상을 받고 싶다면 악기 상태로 최고의 팬케이크를 그려야 해. 모두 상을 받아서 마음에 들어있으면 좋겠어. 도전을 시작해봐. 내 팬케이크는 마이크 모양을 만들 거야. 너무 먹고 싶어. 정말 멋져 보이고 난 노래하는 걸 좋아하니까. 그리고 기타 모양의 팬케이크를 이렇게 만드는 거야. 얼마나 멋지니? 이제 반죽을 조금 추가해볼까? 나도 마이크에 대한 메모를 완료했어. 자, 남은 것은 모든 것을 장식하는 것뿐이야. 그림에 밝은 색상을 추가할 수 있지. 휴, 조금 피곤하기도 해. 웬스데이는 어때? 나? 난 모든 것이 괜찮아. 뒤집을 준비가 되어 있어. 자, 그렇다면 내가 뒤집을 차례인가? 음, 굉장히 귀여운 기타가 있구나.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어서 보여주렴. 자, 정말 굉장하구나. 다양한 악기를 만들 수 있어. 자, 너희 팬케이크 아주 훌륭해. 이닛, 너에게 마이크를 주고 웬스데이는 기타를 줄게. 자, 여기 받으렴. 우와, 난 이제 마이크가 있어. 끝없이 노래할 수 있지. 자, 나도 기타를 칠 수 있어. 오, 굉장한걸? 오, 웬스데이. 여기 우리 그룹으로 함께 음악을 연주해볼까? 자, 기타도 준비됐고 가수도 준비됐어. 우리는 공연을 할 수 있어. 자, 아주 좋아. 우리는 지구상 최고의 밴드야. 멋진 콘서트를 열었어. 학생들 집중해. 여기 pop it을 그려야 해. 자, 이제 한번 그려볼까? 음, pop it이 정말 꼭 필요해. 그렇다면 어떻게 그릴지 미리 알고 있지. 색깔 있는 반죽과 스키틀즈가 필요해. 그렇다면 먼저 윤곽을 보라색으로 그려줘야지. 여기 하트와 선, 그리고 다양한 색상의 튜브 반죽을 가져다가 pop it에서 스트립을 채울 수 있어. 아주 간단해. 날 따라 반복해봐. 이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스키틀즈를 더 포스팅하고 싶어. 이제 여기 모든 스키틀즈를 넣고. 자, 아주 멋져. 웬스데이, 넌 뭐해? 아주 바빠. 놀라운 pop it 그림을 그려줄 주문을 찾아야 해. 여기 있어. 여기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지. 색색의 반죽이 담긴 튜브를 만지고 싶지 않아서 마법에 사용해야 해. 그렇다면 여기 완벽한 그림을 그려주는 모든 튜브를 제어해야 하지. 남은 것은 모든 것을 색상으로 채우는 거야. 자, 여기 아주 훌륭해. 자, 이제 여기 모든 것을 뿌리는 일만 남았어.
우와, 팝잇에 열중하다가 시간도 까먹었구나. 얘들아, 여기 팬케이크를 보여줘. 자, 잠시만요. 오, 안 돼. 뒤집기 전이 훨씬 나았어. 실수를 해버렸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뭐, 이런 걸 원하진 않았지만 괜찮아 보이네. 그렇다면 웬스데이는? 자, 여기 다시 뒤집어 줄게요. 오, 정말 멋져. 브라보, 브라보. 자, 경품은 너에게 줄게. 뭐, 싱? 음, 알겠어. 너도 놀게 해줄게. 나에게도 줄 수 있어? 아니, 너 욕심쟁이구나.
What?
웬스데이, 이 헤어핀이 정말 잘 어울리는걸? 지금 그게 다가 아니야. 너의 새로운 상품이 있어. 거미지? 정말 무섭고 거대해. 친구들, 시간이 됐어. 이 털복숭이 귀염둥이를 이겨야 해. 급히 시간이 필요하지. 그렇다면 내가 꼭 이겨야겠다. 여기 이렇게 반죽이 필요해. 아주 굉장하지. 거미의 윤곽을 그려야 해. 징그럽지만 아름다워. 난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 생각해. 여기 애완거미를 키운 적은 없어. 뭔가를 준비하기도 했지. 여기 바로 필요한 특별한 블랙이야. 자, 이게 딱 맞는 것 같아. 자, 검은색은 아니지만. 우와! 너무 무서워 보이는걸? 내가 이제 귀여운 것을 그려볼 차례야. 난 귀여운 거미를 그릴 거야. 내가 만든 건 아주 무해하지. 준비됐어. 그리고 다시 색을 채워주는 거야. 이렇게 스스로 난 준비할 수 있어. 자, 얼마나 귀엽고 아름답니? 웬스데이 어때? 아니, 거미가 달라 보이는 게 좋아. 여기 아프게 될 거야. 자, 너희 시간이 끝났어. 작품을 보여줄 준비가 되었니? 웬스데이, 넌 정말 끔찍하구나. 이니드, 넌 어때? 오, 굉장히 귀여운 거미구나. 넌 그림을 잘 그렸어. 그렇다면 너에게 거미를 줄게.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정말 무서워. 리처드라고 불러야 하나? 이름이 마음에 드니? 나 너무 무서워. 자, 거미야, 나에게 오렴. 내가 널 칼이라고 불러줄게. 이 이름이 더 잘 어울리지? 자, 이제 금고 안에 무엇이 있는지 볼까? 이 금고를 한번 열어볼게. 이긴 사람만 알아낼 거야. 그렇다면 난 노란색 튜브가 필요하겠어. 음, 아주 완벽해. 이제 금고의 윤곽을 그려보자. 아주 간단해. 왜 모든 걸 컬러로 해야 해? 잊었어? 난 색깔이 있는 걸 삼 초 이상 볼 수 없어. 그렇다면 저긴 보지도 않을 거야.
Okay.
자, 이제 내 반죽을 사용해봐야지. 우수한 검은 반죽, 회색 반죽도 있어. 아주 보기에도 아름답지? 여기 약간 일반 반죽이야.
자, 이제 여기에 흰색으로 준비됐어. 자, 나도 거의 다 준비됐어. 내 미, 위에 그림을 그릴 거야. 이제 금고는 선생님이 가진 금고와 매우 유사하지. 자, 얘들아, 시간이 다 됐단다. 웬스데이는 무슨 일이니? 음, 아주 굉장하구나. 근데 회색빛이 아주 어두워. 그렇다면 이 금고와는 비슷하지 않구나. 아름답게 그리는 것뿐만 아니라 유사하게 그리는 것도 필요하지. 이니드 너는? 음, 역시 이게 최고야. 내 금고와 아주 형태가 비슷하구나. 그렇다면 너에게 금고를 줄게. 자, 무엇이 숨겨있는지 알아내보렴. 음, 이건 멋진 금고인걸? 자, 이게 뭐지? 물약 같은 항아리네? 아주 흥미로워. 그렇다면 이런 걸 한번 먹어볼까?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웬스데이 무엇인 것 같아? 어, 먹어볼게. 헉, 무슨 일이지? 어, 이럴 수가. 나, 내가 한 명이 더 생겼어. 이 물약이 나의 클론을 만들어냈어. 클론이 많은 나 같은 멋진 친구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 최고의 꿈을 꾸고 있는걸? 우와, 굉장해. 내가 아주 많아. 자, 이건 날 내가 원했던 것이 아니란 말이야. 땅에 묻어버릴 거야. 안 돼. 이니드가 천장에서 떨어졌어. 너무 무서워. 난 최악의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싫어. 난 이니드에 휩싸여 버렸어. 자, 이제 다른 걸 그려볼까? 이건 아주 귀여운 곰이야. 웬스데이, 웬스데이, 이거 봤어? 이 곰은 정말 멋져 보여. 이건 꼭 필요해. 자, 그렇다면 조금 몇 가지 세부 정보만 추가하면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할 거야. 정말 아름다워. 그렇다면 이니드는 이 장난감에서 무엇을 발견했니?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지. 자, 이렇게. 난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 알고 있어. 테디베어를 가질 것이지만 이것은 아주 귀여운 스타일이야. 내가 아주 훌륭하게 할 수 있지. 독특하고 더 달콤해질 거야. 해골 곰이 얼마나 귀여운지 좀 봐. 웬스데이 뭐 하는 거야? 어, 엄마야. 정말 무서운 곰이야. 아우, 난 떨어졌어. 자, 이제 몇 초 남았단다. 자, 이제 시간이 다 되었어. 최고의 작품을 선보일 시간이지. 너의 팬케이크를 기다리고 있단다. 웬스데이는 어디 있지? 이니드, 넌 어때? 저 여기 있어요. 자, 이제 모든 것을 보여줄게요. 어우, 정말 굉장히 귀여운 곰이구나. 어라? 음, 또 떨어져 버렸네. 자꾸 상처가 나. 자, 내가 널 고쳐줄게. 자, 정말 끔찍한 곰을 좋아하는구나.
자, 친구들 이제 준비됐어? 새로운 상품을 준비했어. 이건 미니언이야. 레고로 만들어서 엄청 무겁단다. 누가 가장 잘 그릴까? 시간이 남지 않았어. 자, 이 미니언은 좋아 보여. 싱, 여기로 와봐. 검은 반죽 튜브가 필요해. 자, 이렇게 네가 난로 위에 좀 누워줘야겠어. 조심해야 해. 자, 내가 곧 끝내줄게. 걱정하지 마. 자, 이제 넌 괜찮아. 이제 가중치를 칠해야 해. 미니언은 파란색 점프수트에 노란색 바디를 가지고 있지. 자, 이렇게 중간에도 칠해줄게. 또 뒤집어줘야지. 이제 난 준비됐어. 넌 어때, 이니드? 나도 훌륭해. 남은 것은 유색 반죽으로 모든 것을 칠하는 것뿐이야. 파란색 반죽이 담긴 튜브를 가져다가 노란색 반죽으로 채우고 약간의 일반 반죽도 추가해줘야 해. 아주 굉장해. 그것은 사실이야. 싱, 나에게 와봐. 사악한 계획이 필요해. 자, 여기, 여기 좀 봐. 이니드 스토브를 켜. 그리고 난로에 구울 팬케이크가 필요하지. 자, 너희의 작품을 볼 준비가 되어 있어. 웬스데이, 정말 창의적이야. 이 접근법이 아주 좋아. 이니드 어떻게? 한번 뒤집어 보렴. 어, 왜 뒤집어지지 않지? 어라? 이건 무슨 짓이니? 어, 이럴 수가. 너에게 이 상을 줄 순 없어. 그렇다면 웬스데이 너가 승리야. 푸짐한 상금을 받으렴. 자, 여기 너의 것이야. 어, 안 돼. 그럴 수가. 난 내가 미니언즈 팬이란 말이야. 자, 어때? 끝났어? 새로운 상품이 여기 있단다. 비눗방울 총이야.
Hmm.
클릭 한 번으로 백만 개의 아름다운 비눗방울을 만들어낼 수 있단다. 그렇다면 이걸 한번 예쁘게 그려볼래? 우와, 이건 정말 굉장해. 그렇다면 시간이 시작되었어.
Hmm.
그렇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 자, 확실히 난 더 잘 그릴 거야. 검은 반죽을 가져다가 한번 그려볼까? 미래의 비눗방울 총의 윤곽을 그려보자. 아주 엄청나. 선생님께서 나의 노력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 이렇게 채워주고, 그리고 여기 색깔 있는 반죽이 필요해. 귀여운 거품 대포를 만들어 볼게. 우와, 난 비눗방울로 뒤덮여 있는 모습이 벌써 상상이 돼. 너무 많아서 익사할 거야. 음, 아주 좋아. 엄청나. 이니드, 너 잠이 든 거야? 어, 나 무슨 일이지? 아니야, 난 잠들지 않았어. 여기 이걸 이렇게 만드는 거야. 나에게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그리고 거품을 만드는 거야. 대포 자체를 그려야 해. 자, 이건 아주 쉽지. 그리고 여기 뽑은 다음 색깔을 다 채워주는 거야.
자, 난 이제 뒤집어줘. 난 준비되었어. 얘들아, 시간이 다 되었단다. 손을 위로 올리고 반죽을 옆으로 봐. 자, 작품을 보여줄래? 뭐? 싱, 무슨 일이야? 너가 직접 뒤집고 싶니? 그래. 오, 안 돼. 어라? 너 뭐 하는 짓이니? 어, 죄송해요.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 이니드, 너 무슨 짓이니? 자, 아주 굉장하구나. 이니드, 이건 너의 것이야. 우와, 난 이제 비눗방울을 만들 수 있어. 자, 비눗방울 구름 전체야. 도시 전체를 비눗방울로 만들 거야. 구해줘. 나 좀 구해줘.